네, 여러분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그냥 게임인데요. 가보도록 하죠. 어딨어? 좋아요. 오, 망치. 오, 약하구만. 휘, 휘, 거미. 오케이, 두 킬. 지금 칼 들고 있는 애가 저예요. 아, 아깝고 헬멧. 나 아까운 헬멧. 뭐 이게 뭐야? 팅. 어, 뭐야, 내 칼. 바꿀 수 있다고, 이 무기를. 띵쌍. 팽송. 어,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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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왜? <laughs> 아, 아깝고. 아, 아깝고. 기본색. 와, 이거 다 결제를 했네. 이건 또 보석. 와. 자, 갑시다. 잠깐 수박 좀 먹어야겠다. 음. 맛있고. 좋아요. 좋고요. 좋고요. 오케이, 수류탄. 하하하. 이게 저도 죽더라고요, 수류탄. 좋아요. 오케이. 어? 이게 맞아? 어. 이게 왜 맞아? 안 해. 자, 딴 걸 합시다. 좋은 피자, 위대한 피자. 오 분에 헤어나기 뭘 해요래. 응? 좋은 피자, 위대한 피자. 빠바.
오케이. 네. 응? 예. 아! 근데 난 이렇게 <laughs> 만들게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야, 야. 푸하하, 이 악단 녀석. 넌 이거나 먹어. 넌 그냥 이거, 이거, 이, 음. 이게 왜 이러는데? 이렇게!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찡! 뭔 찡이야? 이빨이야. 이빨이 깨끗해서 찡! 이건가? 뜨르뜨르뜨. 자, 일단은, 에? 페페로니 소스라면. 이거? 이것인가? 자네, 이것인가? 이거 뭐? 피자에 치즈가 없으면 안 되는데. 빨간 판티야, 무슨? 엥? 좋아요. 자, 이렇게 갑시다. 자, 피자 배달. 피자 배달, 피자 배달. 잠깐만. 팅. 알겠어요.
응? 어, 근데 덩치는 또 왜 이렇게 크대? 좋아요. 음, 오케이. 오늘은 돈을 낭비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사 일을 진행할 뭐요? 소스를 안 넣다니. 이제 아홉 시 됐고요. 이제 아홉 시. 조금 있다가 문을 닫을 것 같군요. 오케이. 저 사람은 아주 불쌍하고 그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좀 잘 해야 그 사람이 저 사람은 공짜로 드려야지. 그리고 많이 드세요. 왜냐하면 배고프기 때문에 많이 잘라요. 이제 문 닫는다. 또롱. 아, 아깝. 또롱. 뚜부뚜부뚜. 뚜부뚜부뚜부뚜. 빠뿌삐뽀 빠빠빠빠빠빠빠. 오! 고기가 생겼어요. 응? 갑자기 분위기 뭐지? 그리고 이 분위기? 고기도 좀 올려주고 또 이것도 좀 올려주고. <laughs> 우와. 핑.
맛있는 피자 대령이요. 잘 먹어요. 물. 어, 새싹. 오. 알겠어요. 소시지만 페페로니 반이라 했거든요. 그니까 이렇게 요것도 오, 고기 이렇게. 음, 뭔 최고 가성비야. 노래가 갑자기 왜 이래? 소스를 넣지 말라니. 어, 잘못했다. 쓰레기통. 아, 또 잘못했다. 아, 아까워. 고기 한 점 더 붙여드릴게요. 좋아요. 치즈 피자. 음, 현질. 안 되네.
아, 맞다. 내가 말을 안 했네. 아, 내가 말을 안 했네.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아, 내가 말을 안 했다니. 죄송해요. 또 다른 것도 해볼까요, 여러분들? 음, 음, 아, 뭐하지? 아, 뭐하지? 게임을 다운을 받아야겠어. 음, 아, 이거 특별판을 어떻게 하지? 응. 아, 여기 그, 그거다. 그, 일단 그거. 음, 신기한 게 있네요.
아, 이게 그거고, 이게 조립식 거 내가 갖고 싶은 이게 갈란의 돈파, 이거는 천둥망치였나? 그리고 이건 황금 카타나, 또 그리고 낫, 그 다음에 야리. 오, 인포 첫티꾼으로 제가 이거 어떻게 하고 있죠? 섀도우 파이트는 여기는, 어, 내가 좋아하는 조립식 겁니다. 여기 보여요? 오, 좋아. 아, 여기도 있네. 이거는 날이 넓은 건, 이건 또 양손봉, 이건 달군도, 이건 고통이고, 플라스마 소똥, 붉은 뭐, 뾰족한 나무, 다이쇼. 음, 어, 여기가 어디지? 서바이벌이랑 또 링스 장소, 또 토너먼트밖에 못, 오, 타이탄? 또 방금 나왔던 거. 오호라! 음, 섀도우 파이트 일은 근데 없나? 조금 아쉽고, 하지만 뭐 괜찮아요. 사도 있어? 네, 없지. 어, 뭐 이것도 섀도우 파이트인가? 뭐지? 아, 이것도 섀도우 파이터 제작자님이 만든 거네. 이건 뭐야? 뭐지? 이것도 그 싸움, 뭐지 이게? 허, 일단은 뭐 신기하고. 제가 이 섀도우 파이트에, 와, 이거 완전 재밌. 근데 닌자가면 좀 비싸네요 했고. 자, 여기까지 해서 안녕.